잠언 5장. 내 아들아, 내 지혜에 주의하며 내 명철에 네 귀를 기울여서 근신을 지키며 네 입술로 지식을 지키도록 하라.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나중은 쑥같이 쓰고 두날 가진 칼같이 날카로우며 그의 발은 사지로 내려가며 그의 걸음은 스올로 나아가나니 그의 생명의 평탄한 길을 찾지 못하며 자기 길이 든든하지 못하여도 그것을 깨달지 못하느니라. 그런즉 아들들아, 나에게 들으며 네 입의 말을 버리지 말고 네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라. 그의 집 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 두렵건대 네 존영이 남에게 잊어버리게 되며 네 수완이 잔인한 자에게 빼앗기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타인이 네 재물로 충족하게 되며 네 수고한 것이 외인의 집에 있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마지막에 이르러 내 몸, 내 육체가 쇠약할 때에 내가 한탄하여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훈계를 싫어하며 내 마음이 꾸지람을 가벼이 여기고 내 선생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며 나를 가르치는 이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던고 많은 무리들이 모인 중에서 큰 악에 빠지게 되었노라 하게 될까 염려하노라. 너는 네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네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어찌하여 네 샘물을 집 밖으로 넘치게 하며 네 도랑물을 거리로 흘러가게 하겠느냐. 그 물이 네게만 있게 하고 타인과 더불어 그것을 나누지 말라. 네 샘으로 복되게 하라. 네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그는 사랑스러운 암사슴 같고 아름다운 암노루 같으니 너는 그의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의 사랑을 항상 연모하라. 내 아들아, 어찌하여 음녀를 연모하겠으며 어찌하여 이방 계집의 가슴을 안겠느냐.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느니라. 악인은 자기의 악에 걸리며 그 죄의 줄에 매이나니 그는 훈계를 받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죽겠고 심히 미련함으로 말미암아 혼미하게 되느니라.
오늘도 이른 새벽 미명 하나님 품에 나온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새벽에도 오시는 하나님, 오늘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잠언 5장 말씀이죠. 잠언 말씀이 한 장 한 장이 정말 우리 인생의 매뉴얼이 되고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너무나도 그 구체적으로 놀라운 삶의 지혜를 가르쳐주는 그런 생명의 말씀입니다. 오늘 잠언 5장 역시 사랑하는 아들들에게 향한 그 부모의 간절한 심정이 담겨있는 그런 지혜의 말씀이죠. 내 사랑하는 아들들에게, 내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전해주는 그런 놀라운 지혜의 말씀들인데요. 이 말씀을 보면서 많은 생각들을 <clears throat> 갖게 됩니다. 특별히 우리가 꿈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해요. 사람이 산다는 것은 사실은 꿈을 가지고 산다는 거죠. 꿈이 없는 삶은 살아있는 것 같지만 실상은 죽어있는 거예요. 저는 바라기는 여러분이 어떤 경우에도 꿈을 잃어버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꿈이 있어야 돼요, 사람은. 그래서 그 꿈이 자기 삶을 움직이는 동력이 될 때, 그때 그 사람의 삶을 통해서 놀라운 일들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꿈이 없으면 사람이 말이죠, <clears throat> 열정도 없고 그리고 살아있는 것 같지만은 정작 살아있는 것이 아니에요. 아무런 역사도 이루지 못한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꿈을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나이 드신 어르신들도 꿈을 꾸게 된다 그랬잖아요. 할렐루야. 꿈을 꾸는 거예요. 꿈을 꾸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꿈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 꿈을 꾸고 하룻밤도 꿈 없이 잠들지 않게 하소서. 하룻밤도 꿈 없이 깨지 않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부르시는 날까지 거룩한 꿈을 꾸고 그 꿈을 이루어 나가는 그런 행복한 삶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이 꿈을 갖는 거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런데 이 꿈을 가지고 나가는 사람에게 있어서 정말로 견디기 어려운 시험은 뭐냐면은 고난이 아닙니다. 꿈이 있는 사람은요, 고난을 극복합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그런 환난이 오고 역경이 오고 시험이 오고 시련이 닥쳐도요, 꿈이 있는 자녀들은요, 뚫고 나갑니다. 왜냐하면 나는 꿈이 있으니까 이겨내는 거예요.
그 여러분의 자녀들도 꿈이 있는 자녀들이 되도록 중보하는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꿈이 있어야 돼요. 꿈이 있어야 돼요. 그 꿈이 있으면요, 공부하지 말라고 해도 공부해요. 왜? 내 인생은 내 건데 엄마가 내 인생을 대신 살아주는 거 아니고 나에겐 꿈이 있어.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말이죠, 알아서 움직입니다. 꿈이 있으면은요. 그리고 시련이 오고 역경이 와도요, 자기는 꿈이 있으니까 뚫고 나가는 거예요. 꿈을 이루어야 되니까. 그런데 이 꿈을 가지고 나가는 자들에게 정말 견디기 어려운 건 이런 고난이나 고통, 역경이 아니고요, 달콤한 유혹입니다. 특별히 음녀의 달콤한 유혹은 그거는 참 견디기 어려운 거예요. 이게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 요셉을 보세요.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그를 택하시니까 그에게 뭘 줬어요? 꿈을 줬단 말이에요. 꿈을 줬어요. 그래서 요셉이 꿈을 꾸게 된 거예요. 어느 날 형제들의 볏단이 자기를 향해서 다 절을 하는 그런 꿈을 가졌어요. 그런데 그 꿈을 형들이 시기하고 질투해서 그 꿈을 짓밟기 위해서 동생의 채색 옷을 벗기고 구덩이에 집어넣고 요셉의 꿈을 짓밟는 행위들이죠. 네 꿈이 이루어질 줄 알아? 그러면 자 이집트에 여러분 노예로 그렇게 팔아버린 겁니다. 그의 꿈은 다 산산조각이 나고 완전히 사라져버린 것처럼 그렇게 느껴졌겠죠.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꿈은요, 소멸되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요셉은 어떤 역경이 오고 고난이 와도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준 꿈을 버리지 않았어요. 언젠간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내 꿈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그래서 구덩이 속에 던져지고 노예로 팔려가고, 그래서 10년 동안 종살이 한 거 아닙니까? 이집트에서. 그것도 10대에 팔려가서 말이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얼마나 힘들었을까. 어? 그러나 그가 그걸 견딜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자기에게 준 꿈이 있었기 때문에 버틸 수 있었던 거예요. 그 10년이 딱 돼서 이제는 때가 됐는가 보다 했는데, 그때 보디발 장수의 아내 정말 견디기 어려운 유혹이 닥쳐오죠. 성경이 자세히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아마 참 보통 사람 같았으면은 다 넘어가지 않았겠는가 생각해 보세요. 주인의 아내가 날마다 유혹했다. 날마다 유혹했다.
인간적인 방법으로 말이죠. 자신의 이 종살이를, 이 노예 생활을 해결할 수 있는 길을 모색할 수도 있지 않았겠는가. 그리고 17살에 그렇게 팔려가서 20대 항상 한참 그 왕성한 그런 나이에 그렇게 주인의 아내가 날마다 유혹을 하니 말이죠. 한두 번은 거절할 수 있겠지만은 그러나 끝까지 거절한다는 건 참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그 유혹에, 그 견디기 어려운 그 유혹에, 만약에 요셉이 그 유혹에 넘어갔다고 한다면 요셉의 인생은 그거로 끝났을 겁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준 꿈은 절대 이루지 못하고 그걸로 끝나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요셉에게 준 꿈을 짓밟기 위해서 말이죠. 가까이 있는 형제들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리고 보디발 장수의 아내까지 그의 꿈을 짓밟기 위해서 그렇게 달려든 거죠. 그런데 요셉이 참 놀랍게도 그 견디기 어려운 음녀의 달콤한 유혹을 물리친 거예요. 그래서 요셉이 30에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고 하나님 예비해 놓으신 그 무대에서 하나님이 그가 보여주신 그 꿈 그대로 그의 형제들이 그 앞에 무릎을 꿇게 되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된 거죠. 할렐루야. 요셉은 정말 보기 드문 그런 인물이에요. 일반적으로는 다 꿈이 성취되어지는 그 과정에서 이 달콤한 유혹에 넘어가서 그동안에 쌓았던 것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이런 안타까운 자리에 자리하는 이들이 훨씬 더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는 아들들에게 경계하는 거예요. 음녀의 입술을 조심하라는 거예요. 너희는. 그러면서 하는 말씀이 왜 음녀의 유혹을 조심하라는 것일까? 그 이유를 조목조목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 내용이 3절로 6절에 나와요. 3절로 6절. <clears throat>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어봅니다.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나중은 쑥같이 쓰고 그 두 날 가진 칼같이 날카로우며 그의 발은 사지로 내려가며 그의 걸음은 스올로 나아가나니 그는 생명의 평탄한 길을 찾지 못하며 자기 길이 든든하지 못하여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느니라. 아멘. 자, 보니까 음녀의 입술은 처음에는 꿀같이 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꿀같이 다르니 그 유혹을 어떻게 뿌리칠 수 있겠는가. 그리고 기름처럼 부드럽다. 그 입술은.
그래서 흠모하고 사모하고 그 유혹을 뿌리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그것이 쑥같이 쓰고 그리고 두 날 가진 칼같이 날카로워서 결국은 그 음녀의 입술이 너를 찌르고 너를 죽이고 그리고 너를 하여금 죽음의 사지로 끌어가고 너의 걸음을 결국은 스올로 인도할 것이다. 스올이라는 것은 지옥을 말하는 건데 결국은 너의 가진 것을 다 빼앗고 너를 지옥의 자리로 끌고 내려갈 것이다. 처음에 꿀처럼 달았던 입술이, 처음에 기름처럼 부드러웠던 것이 결국은 너를 이런 죽음의 사지로 스올로 끌어내리게 될 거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이 음녀의 입술을 사모해야 될까요? 피해야 될까요? 피해야 돼, 피해야 돼. 그래서 그런 경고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상황으로 가는데 생명의 평탄한 길을 찾지 못하며 자기 길이 든든하지 못하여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이것이 어리석은 사람의 인생의 길이고 잠언이 말하는 악인의 길이 바로 이런 길이에요. 이런 악인의 길은 반드시 망하게 돼 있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이죠. 우리가 이 말씀 보면서 깨닫게 되는 영적인 지혜가 있죠. 우리가 육적인 음녀의 입술도 조심해야 되겠지만은 또 더 경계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 이 중의적 의미가 있는 거예요. 영적인 차원에서 영적인 음녀의 입술도 우리가 경계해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영적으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더 흠모하는 그러한 수없이 많은 우상들을 섬기며 살아가게 만드는 이런 미혹들, 이런 달콤한 유혹들을 우리가 경계해야 한다. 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나요? 너무 그것이 달콤하기 때문에 그래요. 너무 그것이 음녀의 입술처럼 부드럽기 때문에, 기름처럼 부드럽기 때문에, 그래서 그리로 막 가는 거예요. 그리로 가는. 그리로 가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하나님을 잃어버렸어. 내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줄 아는데 아니야, 실상은 하나님이 없어. 내 안에 하나님 외에 다른 것에 대해서 내 마음도 내 생각도 늘 그걸 연모하고 그걸 향해서 나아가고 있다는.
요즘 이렇게 보면 말이죠. 우리로 하여금 건강하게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게 하는 달콤한 유혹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어요. 최근에 이렇게 보면은 이 신천지가 코로나 사태 이전에는요, 숨어서 포교 활동했습니다. 숨어서. 그리고 당신 신천지지 그러면 아니라 그러고 다 속였습니다. 모략교리라는 게 그런 거예요. 모여서 성경 공부하고 하는 그 복음방도 다 숨어서 가짜로 겉은 다른 간판을 해놓고 안에서는 또 다른 학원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고는 실상은 학원이 아니고 그런 거짓된 복음과 교리를 가르치는 이런 교육장이었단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놀랍죠? 이 코로나 사태 이후에 신천지가요, 이제는 공개적으로 포교 활동합니다. 야, 패러다임의 전환을 했어요. 온라인으로 사역하는데요. 아마 신천지를 쫓아갈 온라인 사역이 없어요. 여러분 온라인 접속만 하면요, 다 신천지 포교 활동하는 거, 강의하는 거, 이거 다 접할 수 있습니다. 그 짧은 시간에 이렇게까지 발전이 될 수 있었을까? 놀랍죠? 그리고 한 달에 수차례씩 저에게도요, 여기 신천지, 여기 야고보 지파가 이 도봉구 노원 여기 야고보 지파가 포교 활동하는데 야고보 지파 이름으로요, 전단지가 옵니다. 한국교회 목회자들을 위해서 말이죠. 계시록 특강한다고. 그래가지고 엊그제도 그것도 갈릴리교회 김영복 담임 목사님 이름으로 와요. 정보를 다 뜨게 가져가가지고 말이죠. 그래가지고는 이제는 성도들 몰래 숨어서 청년들 몰래 빼앗아가서 이렇게 포교 활동하고 가르치다가요. 이제는 아닙니다. 공개적으로 이제는 이제 성직자들을 대상으로, 목회자들을 대상으로요, 막 전단지를 뿌려가면서요, 그렇게 무섭게 포교 활동을 해요. 놀라운 사실은요, 그렇게 하니까 또 거기에 넘어가는 사람들이 막 나오는 거, 넘어가는 사람. 신천지는 오히려 교세가 더 늘어나는 거예요. 기성교회는 코로나 사태 터지고 조금 지역에 안 좋은 여론들이 교회 안에 자리하게 되니까 다 도망가 버린다. 나는 기독교인이 아니라고. 교회 안 다닌다고. 그러면 다 도망가 버리고 전도도 안 하고.
하던 사역들도 다 내려놓고 있는데 오히려 여러분 이런 사이비 이단 거짓 복음을 가지고 이렇게 열정을 가지고 사역을 하니까 말이죠. 거짓 복음도 역사가 나타나더라고요. 열정을 가지고 달려드니까. 그걸 보면서 참 많은 것들이 느껴져요, 제 안에. 아, 우리는 진짜 복음을 가지고 있는데 이 진짜 복음을 가지고 우리도 열정을 가지고 포교 활동을 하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이 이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나타나게 될 텐데. 할렐루야. 그런데 진짜 복음을 가진 사람들은 그것을 전해야 한다는 열정이 없고, 가짜 복음을 가진 사람들은 목숨을 걸고 포교하면서 그렇게 거짓 복음을 전하고 많은 사람들의 영혼을 저 죽음의 사지로 스올로 끌어가고 있는데 그걸 보고 있으면 말이죠. 안타까워요. 너무 안타까워요. 우리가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구나. 더 영적으로 각성해야 되고 더 영적으로 코로나 이전보다 우리가 더 진리를 외쳐야 되는 이런 때가 아닌가. 많은 이들이 영적인 음녀의 유혹에 넘어가서 영혼을 팔고 죽음의 사지로 넘어가면서 사랑하는 자녀들이 그리고 가정들이 성도들이 그곳에 빠져서 미혹돼서 허덕이고 있는데 우리가 영적으로도 각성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할렐루야. 오늘 주신 말씀을 여러분 꼭 붙잡고 여러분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음녀의 입술에 넘어가지 않도록, 육적인 음녀의 입술에 넘어가지 않도록, 영적인 음녀의 입술에 빠지지 않도록 중보하고 기도하는 믿음의 부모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 길은 반드시 죽음의 사지로 가고 그리고 스올로 빠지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 우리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고요.